그리마마TV.
산골짜기 사이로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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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후. 무더운 여름날 산속으로 놀러왔어요. 오, 이야, 풀색이랑 똑같아서 못 알아볼 뻔했잖아. 엉금엉금 귀여운 바다 거북이에요. 풀길 사이사이에 귀여운 바다 생물들을 그려줄게요. 와우, 나무 사이에 혹등고래가 숨어있네요. 안녕, 난 아기 혹등고래야. 난 아직 작기 때문에 범고래들이 날 호시탐탐 잡아먹으려고 달려들거든. 그래서 항상 엄마 등에 올라가 있어. 엄마는 범고래로부터 날 든든하게 지켜주거든. 안녕, 숲속에 사는 벌레야. 한번 건드려볼까? 슉슉슉슉. 어디 가는 길이니? 어? 벌레가 있던 풀 밑에 달팽이가 있어요. 아까 이 근처에서 벌레 한 마리 못 봤니? 아까 나랑 잘 놀고 있었는데 사라졌지 뭐야. 어? 아까 풀잎 위에서 봤어. 여긴가? 여긴가? 여기 있네. 왜 너 먼저 간 거야, 이 친구야?
무슨 소리야? 우리 경주 시합 중이었잖아.
<laughs> 그랬었나? 아, 그랬지, 그랬지. 어허, 내 정신 좀 봐. 깜빡했었네.
까꿍.
오, 백상아리가 풀잎 속에 빠져있네. 안녕, 백상아리야. 안녕. 아유, 체면한 살기 여기에 껴버렸지 뭐야. <laughs> 그러게, 우리 멋쟁이 상어가 여기에 왜 꼈을까?
자갈들 사이에 딱! 노란 별인가? 아, 불가사리구나. Hi hi. 우와, 버섯 밑에 웬 쭈꾸미가 있어요.
쭈꾸미라니, 난 문어라고.
요리 보고 조리 보니, 어? 문어 맞네. <laughs> 쏘리 쏘리.
나도 햇빛을 피하느라 잠시 버섯 밑에 있었는데 이게 독버섯인지 그냥 버섯인지 모르겠네. 버섯을 잘 아는 친구들은 댓글을 남겨봐.
다양한 버섯들도 그려준 다음 문어도 그려줄게요. 자, 나는 산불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있다. 손!
까꿍. 저요, 저요!
어? 너는 범고래잖아?
저는 잘 알고 있어요. 산에서는 절대로 불을 피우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고 산이 건조할 때는 언제 어디서나 산불이 일어날지 모르니 더더욱이 조심해야 해요.
우와, 맞았어요. 불은 언제 어디서나 조심해야 해요. 불길은 한 번 치솟으면 순식간에 전소되어 버리거든요. 더군다나 산에서는 불길을 끄기가 정말 어렵답니다. 모두들 산불이 얼마나 위험한지 이제 알겠죠? 그리마마는 범고래까지 마저 그려주고 빈 곳들을 꽃과 풀잎으로 채워줘 볼게요. 여름이라 그런지 산속이 온통 푸릇푸릇 덥지만 좋았어요.
오늘은 깊은 산속에서 바다 친구들을 만나보았는데 어땠나요? 즐거웠나요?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꾹. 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
바이바이!